안녕하십니까. 우유사랑 유튜버 김병철입니다. 요번 시간은 저번 시간을 하고 연결을 해서요. 집유 차량 문제 크다 이 편을 이제 보내드릴 건데요. 에, 냉각기를 이제 원유 냉각기하고 탱크로리를 한 삼십 년 이상 에, 제작해서 판매하는 대표한테 이제 얘기를 듣는데, 여기 현대자동차도 등장을 합니다. 왜냐하면 현대자동차가 어, 수십 년 전부터 이제 이 집유 차량에 냉각기를 어, 다는 문제를 가지고 하는데 수량이 얼마 안 돼 가지고 이걸 하청기업에다 넘기고 하청기업도 돈이 안 돼 가지고 이제 안 달게 되는 그런 문제들, 이런 게 뭐겠습니까? 공무원들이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집유 차량에 냉각기나 가열장치가 달려있지 않으면 변질이 일어날 수 있다는 문제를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다 알고 있으면서 여태까지 국민들을 속이고, 저 역시도 지금 이 문제를 접근할 때 얼마 전에 법정에서 집유 차량 기사가 나와가지고 어, 자기 차에 원유 냉각기가 달려있지 않다는 걸 증언함으로 해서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집유 차량에 냉각기가 없다는 게 예, 알려졌지만, 그전에는 공무원들이 흐리무리하게 이제 얘기를 하면서 마치 냉각기가 달려있는 것처럼 집유 차량에, 그리고 저번 시간에도 얘기를 드렸습니다만은 들어보셨지만 이 집유업 영업 허가를 받아서 이거를 전체를 용역을 준다? 이런 것들은 못하게 돼 있는 행위죠. 예? 집유업 허가를 받아가지고 집유업 자체를 용역을 준다? 개인 차주들한테, 운수업자한테 용역을 준다? 그래서 더 자세히 들어가 보면 탱크로리 제작을 할 때도 축산물 운반용이 아니고 원유, 원유 운반용, 어, 축산물 원유를 운반하는 탱크로리는 법적으로 못하게 돼 있으니까 이거를 집유업, 영업자는 가능해요. 그러나 축산물 운반업자는 못하게 돼 있다는 겁니다. 우유회사는 가능하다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걸 알면서 축산물 운반업자한테 얘기를 하고, 그래서 자세히 조사를 해보니까 축산물 운반업 허가가 난 게 아니고 음료, 예, 그 다음에 생수 같은 이런 냉각이 필요 없는 탱크로리로 제작이 된다는 겁니다. 집유 영업자 같으면 가능해요. 우유회사 같으면은 법적으로 자기네들이 영업을 하기 위해서 탱크로리에 냉각기를 달고 하는 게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우유회사와 계약을 맺은 축산물 운반업자인 이런 사람들이 탱크로리를 제작을, 냉각기를 단 탱크로리를 제작을 못하기 때문에 불법으로 식품위생법에 따른 식품 운반용 물이나 음료가 되겠죠. 음료를 운반하는 차량으로 제작을 해서 거기에 불법으로 원유를 싣고 운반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충분히 가열기라든지 겨울에 얼지 않게 하는 가열기라든지 여름에 온도를 유지하는 냉각기를 달 수, 달아야 돼요. 파스퇴르 얘기를 들어보셨지만 변질이 한번 발생을 하면 온도를 떨어뜨린다 해서 변질이 중단되는 게 아니긴 아니다는 얘기 전문가로부터 직접 들으셨잖아요. 이렇게 알면서 계속 국민들을 속이고 국민들이 먹는 이 원유와 또 농가도 피해자죠. 이거는 바로 잡아줘야 됩니다. 하루속히 바로 잡지를 않으면 이런 문제들이 미국이나 이런 데 알려지면 우리나라에서 미국으로 수출되는 유제품이라든지 이 관련 제품이 수출이 가능하겠습니까? 국제기준을, 국제기준서도 지키지 않고 어, 국제기준서에 원유의 검사를 샘플 채취를 수의사가 하도록 돼 있는데 그런 것도 지키지 않고 운전기사한테 맡기니까 운전기사가 그걸 하겠습니까? 그리고 조금 얘기가 길어집니다만은 어, 그, 그거는 이제 이 대화 내용을 한번 들어보시고 이 대표하고 제하고 대화 내용을 들어보시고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시죠.
해보려고. 그래서 이제 그분도 걱정하는 게 그 어저께 그 여름에 어?
예, 예.
원유 운반할 때 온도 올라가는 거, 어?
네네.
예, 그것 때문에 걱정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개발해 주시려고 한다.
네네.
예, 그렇게 말씀드렸고, 그래서 어저께 그 거창 공장에서 있었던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어, 그 짜가지고 금방 이리 실으면은 온도가 어, 이,
거창 공장에서는 그게 아니고 그 지금 거창 공장의 우유는 지금 서울 우유는 안산에서 내려가요.
예, 아, 안산에서 내려가요?
예, 안산에서 이제 안산 부근에 그 집유를 한 우유를 모아놨다가 이제 그 큰 이십 톤 탱크놀이 차로 이제 거창으로 내려가요.
어, 예. 아,
그런데 이제 그게 여름 되면은 가다가 더워지잖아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주로 이제 아침이나 저녁에 가죠.
아, 그럼 그건 운반차네. 그죠?
그럼 운반차인데 그 운반차에 냉각 장치가 없으니까 그 그냥 가는 거예요.
이십오 톤. 예. 음, 음,
그 이제 낮에 가면은 열을 받아서 더워지니까 예, 예.
그러니까 더워지지.
그래서 이제 그 강아지 햇빛이 없을 때 낮에 이제 그때 이제 운행을
예. 그럼 그거는 그렇고, 우리가, 우리가 지금 구입하는 차들은 농장에서 하는 집유차잖아요.
집유차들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이제 많이 돌아다닌 집유차들은
예. 한 다섯 군데 다닌다더라고.
예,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우유가 차잖아요.
예, 예.
돌아다니다 보면 더워지고 이제 그 또 하나가 우리가 우유를 그 목장에 가면 보통 이제 서울 우유 같은 경우는 아침 일곱 시 이전에 못 들어가게 해요.
예, 예. 아, 예, 예.
집유차가. 왜 그러냐면 아직 그 일찍 가면은 냉각이 안 됐단 말이죠.
예. 아,
그 다음에 이제 너무 일찍 가면은 냉각이 안 되고 그래서 사람들이 더 일찍 착유를 해야 돼서 새벽 네 시 하고 막 그런단 말이죠.
아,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못 가게 하는 거죠, 일찍은. 그러면 착유를 하다 보면은 어떤 때는 그 냉각이 돼 있는 데도 있고 어떨 때는 냉각이 덜 돼 있는 데도 있단 말이죠.
어, 어, 아, 그래서 늦게 가, 늦게 가는구나.
그렇다고 해서 그걸,
아, 농장에.
음, 그래서 그렇다고 그것을 안 뽑아 올 수도 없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요.
예.
그럼 우리가 지금 하려는 빙그레는 새벽 여섯 시에 나가던데.
새벽 여섯 시에 나가는데 이제 뭐, 뭐 여섯 시에 나가면 가까운 데는 한 십 분, 이십 분이면 도착하고 먼 데는 좀 더 머니까 보통 여섯 시, 어, 그러면 하- 앞에 아침에 가면 이제 여섯 시 넘어서 목장에 들어가잖아요.
아니, 첫 코스가 한 시간 걸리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러면 아직 착유를 해갖고 냉각, 어, 어, 냉각이 좀 덜 되는 것도 있단 말이죠.
한지 얼마 안 됐으면 뜨끈뜨끈하겠지, 그죠? 응. 음, 그러니까 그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
그걸 그러면 집유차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그걸 걷다가 안 빨아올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
두 번 거리 다시 갈, 가면 안 되잖아요.
음. 그래서 그분이, 그분도 그, 그런 걸 걱정을 많이 하셔가지고, 어, 여기 잘 만들어 주신다 하니까 그분한테 좀 설명을 좀 자세하게 해주세요.
네. 네네, 그리 하겠습니다.
음, 제가 직접 하는 것보다, 어, 그래서.
어떻습니까? 들어보셨죠? 지금 문제가 큽니다. 이거는 이런 제품을 가지고 왜 국민들을 이렇게 속여왔고, 그래서 이거는 하루속히 바로잡지를 않으면 이 제품이, 제가 이천, 이천 년도 시월 달에 빙그레가 만드는, 빙그레 김해 공장에서 만드는 멸균 우유가 노상에 방, 오늘도 그 재판을 하고 왔습니다. 왔는데 멸균 우유가 노상에 방치되어 있는 것을 예, 신고를 했는데, 노상에 방치가 돼 가지고 멸균 우유가 온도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요. 그리고 또 실제로 실온이라 검사라는 사람이 실온, 예, 실온 삼십오 도 이하, 이 공용화되어 있는 식품공전에 나와 있죠. 실온이라는 건 실내 온도죠. 실내 온도가 삼십오 도라는 얘기입니다. 노상에 있으면 이 법을 위반한 게 바로 되는 거죠. 그런데도 죄를 무고죄로 고소한 것처럼 그때 그런 문제를 바로 잡았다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일본에 수출된 멸균 우유가 전량 폐기되는 백칠십억 원어치가 전량 폐기되는 일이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고, 그거는 일본에 수출되는 기준이 국제 기준에 예, 예, 엄격하기 때문에 적발이 된 거고, 우리가 지금 판매하는, 우리나라에서 판매하는 멸균 우유라든지 이런 것들은 검사를 안 합니다. 예, 생산된 후에는요, 검사를 안 합니다. 이게 수출이 되는, 되다 보니까 통관 문제에서 수출이 검역을 하는 과정에서 발견이 된 거죠. 일본에서. 우리나라에서 유통될 때는 검사를 안 합니다. 그러면 같은 공장에서 생산한 게 일본에서는 대장균이 발견됐다면, 예, 우리나라에서 발견 안 됐다는 걸 누가 보장을 하겠습니까? 그리고 직사광선이 있는 데다가 멸균 우유를 방치해가지고 한 시간 이상 방치를 한다든지 하면 온도가 올라가고, 온도가 올라가면 멸균 우유 안에 있는 색소가 먼저 변질이 일어나죠. 그리고 영양소가 파괴되면서, 예, 변질이 발생하는 건 기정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신고를, 예, 공무원들이, 경찰 공무원들이나 이런 데서 다, 어, 덮었지 않습니까? 덮고 결론적으로는 문제가 터지고, 그것도 시시했는데 제가 찾아낸 겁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앞으로 그 케이푸드로 해서 미국에도 수출되고 어, 여러 나라에 수출되는데 이런 국제 기준을 어, 지키지 않고 어, 제작된 원유들로 가지고 제품을 만든 것들은 수출하기 힘들게 될 겁니다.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오 년 동안 이런 것들을 알렸었어요. 그런데 우유회사 직원, 공무원들이 알려줘서 우유회사 직원들로부터 폭행을 당하고 겨우 이제 살아남아서 제가 할 일을 지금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저번 시간에도 염치 불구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제가 하는 일이 제 아니면 할 사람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하는 일이 옳다고 판단이 되시면 저를 좀 후원해 주시고, 결론적으로는 그것이 제가 이득을 보는 것이 아니고 국민들이 다 혜택을 입을 거니까, 우리 요번에도 뭐 댓글에도 그런 나왔지만은 예, 학부모들이 놀라죠. 애들이 예, 이런 우유를 먹는다. 국민 세금으로 이런 우유를 먹인다. 이건 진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하겠고요. 지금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 꽤 되시는데 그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더 이들과 싸울 수 있도록 또 적극적으로 좀 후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